안녕하세요. 수업번호 16이고요. 진짜 이제 마지막입니다. 구의 부피와 겉넓이에요. 지금까지 봤던 입체 도형들의 공식들은, 그리고 평면 도형의 공식들은 외우는 그런 우리만의 루틴을 만들 수 있었지만 구는 사실 그게 좀 구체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순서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일단 여러분들이 왜 나는 공식을 이해하는 것까지 진짜 못하겠어요 하는 친구들을 위해 먼저 이거 하나 그냥 외워요. 일단 순서를 그렇게 할게. 그리고 나서 나는 이 공식 유도하는 과정도 이해할 거예요 하는 친구들은 영상을 이어서 보고, 몰라 나 그냥 무조건 외울래 하면은 공식하고 적용하는 거 빼면 그냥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구의 부피는요. 부피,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구 있죠? 요런 구, 이거의 부피를 물어볼 때 반지름만 알고 있으면 구를 부피를 바로 구할 수 있어요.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입니다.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이거를 달달달달달달 입에 외웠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그냥 이 부피를 물어봤을 때 부피 볼륨 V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그러면 6의 3개 이렇게 되는 거죠. 선생님이 6의 세제곱을 계산해서 적지 않는 이유는 혹시 약분이 되는지를 먼저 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4, 2, 8, 6, 6에 36에 8을 곱한 숫자를 계산 안 할랍니다. 아무튼 계산해서 요게 정답이라고 말하면 돼요. 단위는 3차원이잖아요. 세제곱 센티미터고요. 그래서 구의 부피 뭐라고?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외워오세요. 우리 기초 퀴즈 이거 냅시다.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자, 두 번째 구의 겉넓이입니다. 구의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입니다. 4파이 r 제곱, 4파이 r 제곱 이렇게 외워오면 돼요. <laughs> 그래서 입체도형 겉넓이 물어봤을 때 뭐라고? 4파이 r 제곱. 그러면 넓이 surface S는 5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적어주고 25 곱하기 4는 100, 100파이. 넓이는 2차원이죠. 그러니까 세제곱이 아니라 제곱 센티미터라고 단위를 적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저는 이해 안 하고 외워서 풀래요 하는 친구들은 여기까지 영상 보고 끝내면 되고요. 자, 이제 왜 이렇게 나왔는지를 이해하려는 친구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이게 실험을 먼저 하나 해보면 되는데, 이게 반구예요. 반지름이 이렇게 생긴 반지름이 R인 반구를 가지고 요 반지름이 R인 원기둥, 그리고 높이가 2R이 되는 원기둥을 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모래를 쌓아서 넣어봤더니 세 번 만에 이 원기둥이 꽉 찬대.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반구의 부피는 거기다 3을 곱해야 원기둥의 부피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쵸? 근데 우리는 구의 부피를 알아내고 싶고 원기둥의 부피는 알고 있어요. 자, 이 그림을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이 원기둥의 부피를 한번 구해볼게요. 반지름이 r이기 때문에 이 밑넓이가 어떻게 되죠? 파이 r 제곱이겠죠? 거기에 높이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꽉 맞아 떨어진다는 거는 r, r 해서 높이가 2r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 지금 원기둥 부피죠. 원기둥의 부피. 자, 그러면 원기둥의 부피 뭐라고 할 수 있냐면 2r 세제곱 파이라고 적어볼게요. 2파이 <laughs> r 세제곱이라고 해야겠네요. 얘가 숫자니까 얘 먼저 써야지. 이게 지금 원기둥의 부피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까 뭐라고 했냐면 반구의 부피는 이 원기둥 부피의 3분의 1이라고 했죠. 세 번 채우니까 이 원기둥이 꽉 찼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3분의 1 곱하기 원기둥의 부피가 뭐라고? 2파이 r 세제곱이라고 했죠? 그럼 얘는 3분의 2 파이 r 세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물어본 건 반구의 부피가 아니라 구의 부피가 궁금해요. 구의 부피는 반구의 부피의 2배죠. 그쵸? 그래서 구의 부피는 2 곱하기 반구의 부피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계산하니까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 나온 겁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구의 부피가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고요. 이번에는 겉넓이 한번 볼게요. 겉넓이는 이 그림을 한번 이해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구의 부피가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라는 걸 이미 배웠어요. 방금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을 아는데 이 구를 얘들아 삼각 기둥으로 쪼개본 거야. 어떤 기둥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 중심까지가 촉 해서 이게 차차차차차차 다 모여있는 게 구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상상이 가나요? 네, 그럼 이 구의 부피는요, 이 삼각뿔의 부피들을 다 더한 거와 같아요. 다시 한번 이 구의 부피는 삼각뿔의 부피를 다 더한 거랑 같아요. 그쵸? 근데 이 삼각뿔의 부피는 삼각형, 요 삼각형 곱하기 높이라고 해야겠죠. 그러면 구의 부피를 구하려고 할 때 얘는 삼각뿔의 부피를 다 더한 거다라고 했을 때 삼각뿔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이 뭐였죠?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예요. 그쵸? 네, 이거는 한 개를, 저 삼각뿔 하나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 이 전체 삼각뿔, 무수히 많이 쪼갠 그 삼각뿔 전체를 의미해야겠죠? 그쵸? 그러면 요 밑넓이 한 개만 물어본 게 아니라 이걸 다 더한 거를 물어본 거야. 근데 여기 겉에 있는 걸 다 더했어. 이 위에 있는 이 넓이, 이 밑넓이를 다 더한 건 결국 구의 겉넓이가 되겠죠. 삼각뿔 밑넓이의 합은 구의 겉넓이가 될 거야. 이해 갔어요? 그쵸? 구 겉에 있는 겉넓이들을 다 쪼개놓은 게 아까 삼각뿔의 밑넓이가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걸 엄청 조그맣게 쪼개기 때문에 구의 중심으로부터 이 삼각뿔 드디어 요 높이요. 요거는 결국 구의 반지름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이해 갔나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공식을 말해줄 수가 있고요. 우리가 구의 겉넓이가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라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구의 부피가 미안. 그래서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근데 걔가 3분의 1 곱하기 삼각뿔 밑넓이 다 더한 게 뭐라고? 구의 겉넓이잖아. 우리가 궁금한 구의 겉넓이 곱하기 그 다음에 삼각뿔의 높이가 뭐에 해당되는 거였죠? 이 구에서의 반지름에 해당되죠? 그 반지름은 R이죠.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구의 겉넓이는 이라고 하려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은 우변을 정리하면 3분의 r 곱하기 궁금한 거입니다. 자, 그럼 궁금한 거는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저쪽으로 보내려면 역수. 그럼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곱하기 역수 r분의 3이죠. 자, 그럼 3 약분 r은 하나가 약분돼서 r 제곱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궁금했던 구의 겉넓이는 3 없어졌고 4 파이 r 제곱이 됐습니다. 그쵸? 그래서 구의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입니다 라고 공식을 외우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가 사실은 진도이기 때문에 좀 짧은 것 같지만 이제 전체적인 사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그리고 이렇게 어려운 거 이해하는 것까지를 이제 선생님이 도전으로 좀 넣었어요. 그래서 우리 드디어 입체 도형이 끝났습니다. 고생했어요.